23번 보겠습니다. 자, 첫 문장 what으로 시작하고 물음표 있어요. 의문문일 거야, 그지? 그 다음 의문문인 경우에 의문사 들어가는 의문문인 경우 의문사가 어디까지인가를 확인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했어. what이라고 해서 what만 냅다 의문사 아니고요. 그죠? 자, 구분하는 방법은 역시 동사 확인해 주시면서요. 여기 지금 동사 이렇게 있죠? 그리고 there 비동사 형태 뭐뭐가 있다, 그러니까 뭐뭐가 있을까 이렇게 물어보는 의문문이고, 그럼 이 앞에까지, 그지? 이 could be가 시작하기 전 요만큼 여기까지가 뭐야? 다 what이 됐고 있는 거야. 너무 큰데 어떡하지? 나 네모 치고 싶은데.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could be에 아까 선생님이 주어 어딨냐고 확인을 했는데 there 있었기 때문에 there은 유도부사로 뭐뭐가 있다라는 표현으로 얘를 주어로 잡기는 어렵죠. 그죠? 우리 뭐뭐가 있다라고 할 때 기억나? there 비동사 이렇게. 그래서 지금 형태 같은 경우에 뭐가 있다? 이거가 있다. 그죠? 그래서 무슨 결과가 있을 수 있을까? 이런 표현인 거죠. 의역을 해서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라고 표현했지만 영향을 미치다라는 동사는 없고요. 의미가 어떤 결과가 있을 수 있을까? 이렇게 표현했기 때문에 이 말로 이어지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 말을 영향을 미치다라는 동사를 사용함으로써 다르게 재구성할 수도 있겠지요. 여러분은 동사 부분만 잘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there는 뭐뭐가 있다라는 표현으로 얘는 유도부사이기 때문에 얘를 주어로 잡지 않을 거고, 그럼 누굴 주어로 해석하시면 되냐? 얘를 주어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죠? 그 다음 possibly, 가능하게라는 부사지만 지금 같은 경우 이제 추측하고자, 예측하고자 쓰는 말이기 때문에 의미를 위해서 과연 이런 표현으로 쓰시면 좋겠다. 그 다음 전치사 for our brains 이렇게 했어. 됐죠? 그럼 어떤 결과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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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것에 어떤 결과가 우리 뇌에 있을 수 있을까? 이렇게 되는 거라고. 직역하면. 그 다음 그 안에 들어있는 어법 중에 우리 요거 확인 하나 하고 갑시다. of가 전치사고요. 뒤에 명사 와야 되잖아요. 동명사 사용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too many grapes와 and other sweet fruit를 먹는 것은, 먹는 것의, 참 이렇게 가는 거죠. 그래서 동명사 썼고요. 여기는 ing 동명사로 썼다라는 거. 그리고 other 같은 경우 여러분 다른 뭐뭐뭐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앞에 many grapes의 grape는 셀 수가 있는 명사로 사용을 해서 지금 다 그 복수명사, many 플러스 복수명사 썼고요. other 같은 경우에 other 뒤에 sweet fruit에서 fruit에 s를 안 붙인 이유는 지금 같은 경우 이제 어떤 달콤한 과일이라고 해서 어떤 개체의 수를 말하는 게 아니라 그 물질 명사로 사용을 했기 때문에 s가 안 붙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걸 보고 "어, 선생님 other sweet fruits 아니에요? 라고 굳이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지금은 그냥 달콤한 과일이라는, 그죠? 개체 말고요. 그런 전체적인 걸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셀 수 없는 명사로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 문장. A few large studies have helped 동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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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ve helped라는 현재 완료 시제 사용해놨고요. 앞에 있는 주어 a few large studies가 이래왔다. 이렇게 해서 현재 완료 시제 썼습니다. 그 다음 help 다음에 여러분 목적어 자리에 우리 to 부정사 또는 원형 부정사 쓸 수 있다고 배웠습니다. 여기 이렇게 써놨고요. to는 생략 가능합니다. 그래서 shed some light 하는 걸 도와왔다라고 했는데요. 여기서 some light 갑자기 웬 빛이냐? 직역을 하면 빛이지만요. 의역을 하면 어떤 견해를 밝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shed some light 부분을 견해를 밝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견해를 밝히는데 도움을 주어왔다 이렇게 될 거고요. Large studies의 역시 복수 명사는 a few기 때문에 쓸 수 있는 거고요. 이 자리에 a little 쓰시면 안 되겠죠. 그리고 a few를 썼는데 s를 안 쓰는 것도 역시 안 됩니다. 우리가 아까 many 다음에 복수명사 쓰는 것처럼요. 반드시요. A few 다음에는 복수명사 쓰십니다. 그 다음 in one 그랬단 말이야. 여러분, 하나에서는 근데 여기서 말하는 하나는 부정대명사로서 누구 가리키는 거야? 그렇지. 앞에 나온 아까 여러 개 많은 studies 있다 그랬잖아. 여러분, 대규모의 스터디들이 연구들이 있다 그랬잖아. 그중 하나를 얘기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one이 가리키는 거 앞서 말한 여러 개의 studies 중에 하나다 라는 거 생각하셔서 앞에 거 뒤에 얘를 붙일 수 있게끔 흐름을 봐주시고요. 그래서 하나에서 한 연구에서는 higher fruit intake in older 이렇게 blah blah 갈 거야. 자, 동사부터 확인해야 돼. 왜? intake는 섭취라는 명사이기도 하고 동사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게 만약 동사라면 여러분 higher fruit가 뭔가를 섭취해야 되는데 뭐야? 어? 어떻게 뭘 뭐 얘네가 뭐야? 과일이 뭘 섭취를 해? 그지? 얘 명사로 보셔야 되는 거야. 그렇다면 동사 어디 있느냐? 여기 있잖아. Was linked. 수동태 모습이죠? 연결된답니다. 뭐가요? 앞에 있는 이거가요. 자, 이 긴 거 뭔지 확인 좀 할까요? 섭취인데 이거 지금 명사로 썼다고요? 그럼 더 높은 그 고함량의, 그죠? 더 높은 과일 섭취. 얘가 주어예요. 이게 주어예요. 그죠? 가 했고요. 어느 누구 뭐에서의 섭취냐면 in older 더 나이가 있고 그다음 인지적으로 건강한 어른들 안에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성인들 안에서. 됐어? 이거 지금 형용사 형태고요. 그죠? 더 나이가 많고 그다음 인지적으로 건강한 어른들에서 더 많은 더 높은 어떤 과일 함량이 was linked 연결됐어요. 뭐랑 연결되었냐? 짜잔 이렇게. 자, 여러분 이거 나올 건데 여기에서 지금 여러분한테 빈칸으로 충분히 물어볼 수 있는 이유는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과일은 몸에 좋아 이렇게 알고 있잖아. 그지? 근데 이 글 끝까지 한번 보시면 알겠지만 이 사람이 지금 말하고자 하는 거 과일이 몸에 좋다고 하는데 어떤 그 연구에서 아니라는 게 밝혀진 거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여기서 만약 이 less라는 단어를 여러분한테 more이라는 단어로 준다면 절대 헷갈리시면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 내용상 어떻게 되냐면 높은 그 저 뭐야 더 많은 더 높은 과일 섭취가 우리의 머릿속에서 뇌에서 어떤 기억이나 이런 것들을 관용하는 해마라고 있죠. 해마. 해마한테 좋은 영향을 끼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In the hippocampus가 여기서 해마라고요. 해마. 우리 뇌 속에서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에 그 다음에 볼륨은 우리 부피라고 알고 있죠. 부피, 용적, 크기를 말한다고요. 그럼 여러분 해마, 우리 뇌에서 해마가 크면, 그 부피가 크고 용적이 크면 기억력이 좋고 머리에 든 게 많다 이런 표현인 거거든. 근데 해마의 부피가 어떻다고요? 작대잖아요. 분명 과일 많이 먹었거든요. 근데 부피가 작대잖아요. 그게 밝혀졌대잖아요. 한 연구에서. 놀랍죠? 그래서 지금 수를 의미하는 어떤 양을 의미하는 이 higher하고 less 같은 경우에 여러분이 조심해서 빈칸을 채울 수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섭취를 많이 했는데 봤더니 글쎄 해마가 더 작더라는 거야. 뭐지? 우리 상식을 벗어나는데, 그지? 그 다음 이어지는 표현이 this finding 그랬어. 여기서 이 결과라고 했잖아요. 그죠? 이 결과. 이 결과가 어떤 결과여야 돼요? 방금 얘기한 unusual한 결과여야 돼요. 그죠? 그러니까 이 연구 내용 다음에 이 말이 붙어야겠죠. 이 결과는 was unusual. 어때요? usual하지 않아요. 평범하지가 않아요. 특이해요. 그지? 우리 상식 바뀌잖아. 그 다음 since people who eat 갈 건데 여러분 who가 people 꾸미고요. 그 다음 people의 동사 찾아보세요. 어디 있어요? 그치, 여기지. 그래서 얘 거야. 얘 2번 매겨줄게. since절의 시작이었던 people의 동사는 display고요. 그 다음에 who라는 관계사절이 됐고 있는 거 3번으로 쌤 매겨본다면 이렇게 가시겠다. 됐죠? 구조는 어렵지 않고요. 내용 확인 한번 해볼까요? 사람들, 어떤 사람들? Who eat more fruit. 더 많은 과일을 먹는 사람들. 까지 보시고 그 다음에 여기 빈도부사는 display 앞에서 수식하고 있죠? 어떻게 해요? 보통, 대개 보여준다. 뭘 보여주지? 이걸 보여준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 내용이, 이 연구의 결과가 특이한데 왜냐하면, 여기서 since는 그래서 왜냐하면 뭐뭐 때문에라고 해석이 됐고요. 왜냐하면 뭐뭐 때문에 여러분이 알고 있는 because와 바꿀 수 있고요.
접속사입니다. 뒤에 주어 동사 왔습니다. 그래서 people이 이러이러한 사람 people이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 쟤는 who는 주격 관계 대명사였기 때문에 여러분 수일치 it 복수 맞춰주고요. 그 다음 people하고 얘하고 좀 떨어져 있기 때문에 주의 또 하셔야겠죠. people의 주어 동사가 display이기 때문에 역시 복수로 맞춰주시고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뭘 보여주냐면 the benefits 뭘 보여줘? 이런 걸 보여줘. 여기까지 완전하잖아. 그럼 얘는 뭐 하는 일이야? 하는 일? 꾸미는 일. 그지? 그래서 associated 뭐뭐와 관련된 하실 거고 우리 associate 같은 경우에는 자주 나와서 선생님이 예전에도 항상 얘기를 하는데 associate A with B라고 했어요. 그죠? A를 B와 연관시킨다 이렇게 쓴다고요. 그래서 이렇게 수동태 형태로 associated with 이렇게 많이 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요거 함께 보세요. associated with 이렇게 함께 보세요. 그래서 healthy diet, 즉 건강한 식단과 관련된 이득, 이익, 이점을 보여주기 때문에 이 결과는 참 특이합니다. 이렇게 됐어. 아까 우리 얘기한 거죠. 과일 많이 먹으면 건강할 거다. 건강한 식단이다. 라고 우리가 상식적으로 알고 있잖아요. 근데 결과가 저랬다는 거. 저 연구의 결과가 특이하다라는 거죠. 그 다음 이어지는 게 in this study, however 이렇게 했단 말이야. However 들어간 문장인데 여러분이 이게 순서 배열하실 때 많이 틀리는 이유가 앞에서 이렇게 나오면 빨리 반전이 나왔으면 좋겠나 봐. 왜 이렇게 그놈의 however를 빨리 갖다 붙이는지 모르겠어. 항상 단서 잘 보세요. This finding이 unusual 하다라는 얘기부터 붙이시고 그 다음 이 연구에서 하지만 이렇게 나온다. 여기서 이 연구가 나왔기 때문에 이 연구라는 말이 나왔기 때문에 니네가 자꾸 얘랑 헷갈려서 이 연구 나오면 바로 이걸 자꾸 붙이고 싶어 한단 말이야. 그러지 마. 조심해. 나 조심하라고 얘기했다. 이 문장 조심해. 자, 그래서 this finding 이거 먼저 붙이고, 알았지? 특이해 라고 붙인 다음에 이거 써요. 하지만 이 연구에서 the researchers는 isolated 뭐요? 분리하다. 분리했대요. Various component. component는 이제 어떤 그 요인, 요소 이렇게 되고요. 요소. 요소들을 of the subject. 여기서 subject 갑자기 주제 아니고 그 실험에서 대상을 말한다 그랬죠. 그래서 피실험자를 의미한다 했습니다. 그 피실험자들의 식단. 그 다음에 and found. 여러분, 갑자기 왜 이거 found 나옵니까? 얘랑 이 subject diet하고 연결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found라는 동사의 과거형과 연결되는 건 얘겠죠. 그지? 얘겠죠. 그래서 isolated와 연결되게 되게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연구자들이, 연구가들이 그 피실험자의 어떤 식단에서 그 다양한 요소들을 이렇게 분리를 했어. 왜냐면 이게 그 반드시 과일 때문에 그런 건 아닐 수도 있잖아. 그지? 해마랑 이 사람들을 과일만 가지고 얘기를 할 수 없으니까 막 이렇게 그 요소를, 다양한 요소를 한번 분리를 해본 거야.
And 그리고 발견했죠. 뭘 발견했어요? 뒤에 that 하고 fruit didn't seem이라고 주어 동사 나오니까 접속사겠구나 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죠? 그래서 found의 목적어 자리에 명사절 접속사로 사용을 했고요. that 다음에는 그래서 뭐요? 완전한 문장이 왔겠죠. Fruit가 didn't seem 뭐가 아닌 것 같더라는 거야. 그지? 그 다음에 to부정사. Seem 다음엔 to부정사 쓰기로 약속이 돼 있습니다. 그죠? Seem 플러스 목적어 자리에 to부정사 쓰기로 약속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doing their memory. 그 다음 be doing은 to be가 이렇게 doing까지 가면 좋겠다. 이렇게 나눠줘도 상관없어요, 여러분. to 다음엔 동사 원형 쓰는 게 맞고, 그지? 그 다음 be 플러스 ing에서 진행을 쓴 거야. to 부정사의 진행형인 거야. 그래서 to be doing 하고 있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하고 있는 것 같지 않았다 이렇게 된다고. 뭘 하고 있는 것 같지 않았냐면 their memory centers가 any favors. Their memory centers가 any favor. Do 하고 여러분아, 이게 사형식 구조로 누구한테 뭐를 이런 구조로 쓰실 수 있어요. 그래서 그들의 메모리 센터한테 어떤 호의도 어떤 도움도 하고 있지 않더라, 주고 있지 않더라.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는 부분. 그래서 두 개의 명사 나란히 썼습니다. 됐나요? 그래서 지금 이 연구에 대해서 풀어서 쓴 게 그 요소들을 분리를 한번 했어. 해놓고 저렇게 봤더니 과일이 그들의 어떤 메모리 센터한테 어떤 도움도 하고 있지 않은 것 같았다. 않은 것 같아 보인다는 걸 발견했다. 이렇게. 오케이? 자, 그래서 지금 그 결과, 연구의 결과, 우리 상식을 벗어난 그 결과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 another study. 봐봐라. 위에서 그 스터디, 그 아까 말한 그 one study 있지. 그 얘기 쭉 하고 나서 붙은 게 바로 another study인 거야. 그지? 또 다른 연구 이렇게 가야 된다고. 자, 또 다른 연구 from the Mayo Clinic으로부터의 또 다른 연구는 보았다. A similar inverse relationship. Inverse 우리 형용사로 반대의, 역학의, 아니 그 역학이란다. 이게 뭐야? 역접의 라는 뜻이죠. 그래서 반대의라는 뜻이고 여러분이 알고 있는 reverse 같은 거 이게 다 같은 말이죠. reverse라던가 뭐 우리는 이제 opposite라고 보통 알고 있는 단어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반대의. 쌤이 이런 말 중요하니까 잘 보라고 했습니다. 그죠? 부정 표현, 그 다음 이런 반대라는 표현, 이런 게 글의 흐름을 니네가 좋아하는 however이나 but 말고도 이런 애들이 단어 글의 분위기를 확확 바꾼단 말이야. 그러니까 저런 거 신중하게 보셔야 돼. 날 잡아서 반대의라는 말을 쫙 찾아봐. 그렇게 해서 메모를 해놔. 비슷하게 생겨서 다. inverse, reverse, 뭐, 저 뭐야. converse, 그 다음 그 뭐야. inverted 이런 식으로 다 비슷하게 생겼어.
자, 그래서 여기로부터의 어떤 또 다른 연구가 a similar, 비슷한 역접 관계를 between 뭐와 뭐 사이에서의 역접 관계를 보았다. 그죠? So 대신 물론 found 써도 괜찮은 부분. 자, between 다음에 이제 뭐랑 뭔가 볼까요? And로 해서요. 앞에 있는 fruit intake랑 그다음 volume of the cortex랑 사이의 관계래요. 아, context가 아니라 cortex. 그 다음에 이 volume of the cortex 다음에 컴마 찍고 써져 있는 이 the large outer layer of the brain이 요걸 설명하는 말이더라고요. 내용을 보니까. 그래서 cortex 그러면 어떤 그 이거 뭐야, 피질. 이 뇌에서 여러분 뇌의 피질 말하는 거야. 그거가 뭐냐? 이거래, 이거. 이게 같은 말. 그래서 이건 컴마가 동격을 설명하는 부분이라서요. 쌤이 괄호는 여기서 문 닫겠습니다. 그래서 과일 섭취랑 그 다음 이제 어떤 우리 뇌의 그 이 뭐야, 넓은 바깥쪽 부분, 껍질 부분, 바깥층이라고 써졌다, 그지? 바깥층 인 피질의 용적 혹은 부피 사이에 역접 관계가 됐대. 그러니까 fruit intake, 그 과일을 많이 먹었는데 아까 해마가 크지 않고 작았다 그랬잖아. 그리고 여기도 피질이 어떻다는 거야? 피질과의 어떤 이 역관계를 확인을 했다는 거야. 그 저게 피질이 여러분 용적이 크면 머리가 좋다는 건지 아니면 작으면 머리가 좋다는 건지 그건 모르겠다, 의학적으로. 그지? 근데 어떻든 과일 많이 먹었을 때 뇌가 좋다는 건 아니었다는 거야. 반대였다는 거야. 이 내용도 그렇고 아까 그 스터디도 그렇고. 그 다음 뒷내용에 다음 문장에 researchers in the latter study 그랬어. 여기서 latter study가 의미하는 거 뭐야? Latter라는 말은 우리가 알고 있는 late의 이 비교급이고요. 우리 알고 있는 late는 later도 비교급이 있고, 그죠? 지금처럼 latter 이게 돼요. Latter는 순서적으로 후를 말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보통 후반, 후자, 먼저 말한 거, 먼저 말한 거, 전자랑 그다음 뭐 후자 이렇게 말할 때 쓰는 거. 이거 이제 시간적으로 나중에라고 표현할 때 쓰는 말이고. 해석으로는 똑같죠. 그래서 latter, 그 후자 연구.
에서 후자 연구는 지금 이거 말한 거죠. 이거, 그죠? 그러니까 요거 다음에 여기 이제 따라 붙어서 추가 설명을 해주는 부분 연결해 주시고 in the latter study에서 researchers는 noted 뭐 했어? 주목했다. 뭐를? 뒤에 봤다 그랬더니 excessive consumption of 이렇게 해서 동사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이렇게 잡아서 얘 하는 일은 주목했다의 목적어 자리에 있는 명사절 접속사. 그죠? 명사절 접속사. 뒤에 완전한 문장 왔고요. 자, 그래서 후자의 연구에서 연구원들은 such as blah blah와 같은 high sugar fruit, 고당도의 과일의 뭐요? 소비. 과일 소비하는 건 섭취를 말하는 거죠. 소비, 섭취. 어떠한? 과도한. 과도한 이런 과일, 고당도 과일의 섭취. 가 may cause, 일으키다, 그러니까 일으킬 수도 있다 이랬네요. 뭘요? metabolic하고 and cognitive 한 거. 형용사와 형용사 병렬 구조로 연결되어 있고요. metabolic 그러면 얘는 그 이 신진대사의 라는 형용사. 아, 형용사 썼구나. and cognitive는 인지적인 라는 형용사. 이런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 뭐만큼 많이 processed carbs do. processed는 pp 형태로 요 carbs라는 그 탄수화물을 수식하고 있고요. 가공된, 그죠? 가공된. 선생님 이제 항상 분사는 조심하셔요. 그랬죠? carbs 입장에서는 가공된 거니까. 과거 분사 pp로 수식을 하시고요. 그래서 processed than carbs, 탄수화물이 do 하는 것만큼 많이 뭐예요? 이런 문제들을 일으켜요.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 대동사인데요. 앞에 주어가 carbs라는 복수명사니까 do를 그죠? 써야 되겠고 does 쓰시면 안 되겠고 그 다음 누굴 가리킨다? 얘가 그러는 것처럼 그랬으니까 얘가 뭐 하는 것처럼? 일으키는 것처럼, 그죠? 일으키는 것만큼. 그래서 cause를 대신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much를 쓸 수밖에. 왜? 얘가 문제를 어떻게 일으켜? 많이 일으켜. 부사라서, 그지? much를 사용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들어갈 자리에 뭐 예를 들면 여러분한테 more 준다거나 many 준다거나 이런 거 좀 조심하시고요. 지금은 많이라는 부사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much 쓸 거예요. 뭐만큼 많이 이렇게요. 이거 many 쓰시면 안 돼요. 여기 이제 뭐 예를 들면 복수명사다 이래서 내가 many 이렇게 쓴다 생각하면 안 돼요. 많이 일으킨다라는 부사 원급 쓴 겁니다.
오케이. 그럼 좀 조심해야 되는 게 또 뭐가 있었는가 확인 한 번만 하시고, 아까 이거 letter는 스펠링 조금 주의하시고, 그 다음에 나 같은 경우에 23번 같은 이 지문 같은 경우에 순서 배열이나 중간중간에 들어가 있는 단어들 몇 개 구멍 뽕뽕뽕 뚫어서 빈칸 문제로 여러 개 내거나 그럴 수 있다라고 보여지네요. 제목은 쌤이 바로 밑에다가 추가해서 메모해 놓겠습니다. 확인하시고요. 다음 지문 넘어가죠.